안녕하세요. 연세청아린의원 원장 남수해입니다. 여러분은 얼굴 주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주름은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기도 하지만 내가 살아온 삶의 흔적이기도 해요. 고단한 삶에 인상 찌푸림이 반복됐다면 깊은 미간 주름이 있으실 것이고, 눈웃음이 매력적인 분은 눈가 주름이 많으실 것이고, 귀엽게 코 이렇게 찡긋 하는 습관이 있으시면 콧등 주름이 많으실 겁니다. 모든 주름이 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주름이 나의 살아온 시간과 어떤 반복적인 습관을 반영하는 만큼 보기에 좋지 않은 주름이나 혹은 조금 흐리면 좋을 주름들이 있습니다. 어떤 주름이 가장 보기 안 좋으실까요? 오늘은 미간 주름입니다. 왜 사람들이 미간주름을 싫어할까요? 미간주름은 불안한 감정이나 스트레스, 초조함 같은 주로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할 때 나타납니다. 또한 미간에 주름이 있으면 주변에서 좀 냉정해 보이거나 딱딱하거나 혹은 무서운 인상으로 보이게 만들죠. 그래서 미간주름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가 봅니다. 그렇다면 나의 미간주름은 신경을 써야 되는 주름일까요? 치료를 받아야 될까요? 주름에도 깊이에 따른 단계가 있습니다. 머츠 피부 노화 등급이라는 사진이 있는데, 영상 올라온 사진은 이마 주름이긴 하지만 어떤 파악한 특징 단계는 부위적으로 공통적입니다. 0단계는 아예 주름이 없는 거죠. 그리고 1단계는 가만히 있을 때 주름이 없는데 표정을 지으면 약간 잔주름이 생기는 거고요. 2단계는 가만히 있을 때 또 잔주름이 약간 있고 표정을 지을 때는 조금 더 깊은 주름이 잡히는 거고요. 3단계는 가만히 있을 때도 주름이 보이는 약간 가는 주름이 있고 표정을 지으면 주름이 더 깊어지고, 4단계는 가만히 있을 때도 아주 깊은 주름이 있고 표정 지을 때도 깊은 주름이 나타나는 단계로 나눠서 보통 총 5단계로 나뉘는 등급입니다. 많은 치료 방법들이 있겠지만 제가 미간 주름을 치료할 때는 주로 세 가지 방법을 쓰는데요. 첫 번째는 보톡스, 두 번째는 주름 필러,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쥬베룩 콜라겐 주사입니다. 0단계는 대개는 치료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주름이 없는데 무슨 치료인가요? 하지만 예외적으로 간혹 습관적으로 인상을 쓰시거나 예방적으로 근육 움직임을 차단해서 무의식적인 습관을 강제로 못하게 하는 예방적 보톡스를 좀 고려할 수 있고요. 1, 2단계 정도일 때는 보톡스로 예방적 혹은 치료적으로 미간 주름을 없앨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이렇게 펜 잡는 부위가 이제 움푹 들어가는데 펜 안 잡으면 자국이 흐려지는 것처럼요. 주름이 흐려지기를 바라는 단계이고 reversible, 그러니까 주름을 돌릴 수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발달된 근육이 약간 느슨하게 늘어지면서 주름이 펴지기도 하는 거를 기대하기도 하고요. 근육 모양에 맞게 표정 움직임을 살펴보고 놓아야 불편함이 없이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2, 3단계일 때는 쥬베룩 콜라겐 주사를 고려합니다. 손으로 당겨서 피면은 없어지진 않은데 뭔가 이제 가는 선 같은 게 있는 단계이고요. 주름의 깊이가 필러를 놓기에는 얕기 때문에 좀 쓰기 곤란하고, 그때는 그 주름 부위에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키는 쥬베룩을 놔서 주름이 좀 더 펴지기를 기대하면서 진행을 합니다. 마치 그 패인 흉터 치료하듯이 하는데요. 진피층의 콜라겐 형성을 자극해줘서 주름을 좀 더 완화시키는 방법이고요. 단점은 이게 한 번에 완성되진 않고 한 4주에서 6주 정도 간격으로 한 3번, 5번 반복하긴 해야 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보다 안전하고 편안하게 쥬베룩의 장점을 이용해서 주름 자국을 없앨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미간주름 필러인데요. 2단계는 조금 애매하고요. 3, 4단계, 그러니까 이렇게 당겨봐서 주름이 아예 안 펴지고 이렇게 주름을 만지면 이렇게 울렁하게 골이 들어가는 정도일 때는 주름 필러를 추가로 고려하게 됩니다. 주름 필러는 단단하게가 제일 무른 편에 속하지만 진피층에 주입하기 때문에 안전하기도 하면서 지속력이 생각보다는 꽤 긴 필러 중에 하나입니다. 가끔 정말 얘기 정말 정말 하기 싫었는데요. 가끔 가장 걱정하시는 미간 주름 부위의 필러 시술 부작용 중 하나가 이제 실명, 그다음에 피부 괴사인데 말만 들어도 섬뜩하시죠. 저도 그래요. 그래서 의사들도 선뜻 못하고 저도 할 때마다 그 요만한 주름에 아주 아주 초긴장으로 조심스럽게 하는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사고는 안 일어나는 게 제일 좋고 예방이 최고니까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뭔가 이제 그런 실명이라든지 괴사를 일으킬 만한 그런 혈관들이 진피층까지 도달하진 경우는 좀 드물기 때문에 필러를 두께에 맞춰서 잘 위치하게 되면은 진피층의 지속력도 길면서 주름도 완화시키고 안전하게 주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미간 주름이지만 더불어 고려해야 될 구조들이 있습니다. 이 미간을 중심으로 이제 이마, 그다음에 콧등, 눈썹 주변, 그러니까 콧대도 있고요. 미간이 이 상부 얼굴의 중심이다 보니까 얼굴 주변 구조와의 관계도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 미간 부위 근육은 코랑 이마, 그리고 눈 주변에도 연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진료실에서 이제 볼 때도 제가 이제 빤히 쳐다보는 거는 말하시면서 뭐 인상을 찌그려 보기도 하고 대화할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보고, 그래서 이제 근육의 상관구조, 이마랑 콧등 상관관계가 있어서 보통 이렇게 여기 콧등, 미간, 이마를 한 축으로 보고 보톡스를 진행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볼륨이 이제 콧등이나 아니면 요 중앙 부위 눈썹뼈가 발달하신 분들은 미간 주름도 깊으면서 여기에 쏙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미간 주름을 생각하시는데 요거 가로주름이 심하신 경우가 있으세요. 그런 경우는 콧대나 이제 이마도 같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 부위에 필러를 같이 고려하는 경우도 있으십니다. 지금까지 좋은 인상을 주기 힘든 미간 주름의 정도, 내가 치료받아야 되는지 그런 단계와 그리고 그에 대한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이건 제 친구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해도 되겠죠? 별건 아니고 제 친구 중에 초등학생 아들을 둔 친구가 있는데 너무 말 안 들어서 인상을 팍 쓰면 아들이 그런대요. 엄마, 미간 보톡스를 맞을 때가 되었어 라고 한대요. 너무 웃기죠? 인상 쓴 일 없이 활짝 웃으실 수 있는 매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간 주름 진료서부터 시술까지 같이 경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세 청아린 피부과 톡쏘는 언니 남수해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